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카가티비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블랙 위도우의 인피니티 워 유니폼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단 블랙 위도우의 현재 상태를 보시면 되겠고요. 음, 자, 상세 정보는 뭐 이런 상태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영웅 장비 넘어가고요. 스킬도 뭐 다 육성이고요. 이소 세트는 매의 눈으로 예, 현재 다 육성으로 맞춰놓은 상태고요. 특수장비, 아, 그루트에 이어서 또다시 예, 옛날 특수장비가 나타났습니다. 어, 한때는 정말 좋았어요. 네, 한때는 정말 좋았던 특수장비였습니다. 자, 그리고 유니폼, 음, 지금까지 블랙 위도우도 어벤져스 기본 멤버다 보니까 유니폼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십일호 유니폼도 있었고 이공구구, 아, 진짜 못생겼다. <laughs> 네, 그리고 에이지 오브 울트론과 기본 어벤져스 버전이 있는데요. 음, 네, 뭐 일단 기존에 나왔던 유니폼들에 비해서는 인피니티 유니폼이 훨씬 더 성능이 좋다라는 거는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외관상으로도 아, 예쁘죠. 금발의 블랙 위도우 예쁩니다. 어, 십일호 때도 예뻤죠. 그리고 인피니티 워도 예쁩니다. <laughs> 네. 블랙 위도우의 핵심은 예쁘다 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일단 뭐 블랙 위도우도 크게 바뀐 건 없어요. 뭐 크게 바뀐 건 없는데, 음, 뭐 착용 효과가 조금 더 달라졌죠. 살짝 달라졌습니다. 기존 것들에 비해서 아주 미세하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드디어 이번 유니폼에서 스킬이 많이 바뀌었어요. 자, 일단 간단하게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늘 그랬듯이 Widow's Bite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평소하고 다르게 약간의 다중 공격이 들어가고요. 이번 스킬 여전히 예, 뒤로 돌아서 총쏘기 그대로고요. 자, 삼 번 스킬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삼 번 스킬이 이렇게 쌍절곤 같은 걸 던져서 지속딜을 넣어주는 스킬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사 번 스킬도 바뀌었죠. 사 번 스킬도 바뀌었고요. 사 번 스킬 약간 그 어, 누구지? 데어데블, 예, 데어데블이 좀 생각나는 스킬로 바뀌었죠. 예. 그리고 오 번 스킬, 대망의 오 번 스킬. 기존 거하고 많이 다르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예, 기존 거는 이 전기장판 한 번만 나왔는데 지금은 전기장판을 세 개를 던, 세 개인가 이게? 어, 전기장판을 여러 개를 던지고서 공격이 들어가죠. 딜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유니폼을 한번 살펴봤고요. 음, 지금 이 상태, 예, 현재 상태로 기존에 진행했던 뭐 자동 사냥이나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토리 모드 기존대로 십삼 다시 오 스테이지를 돌아볼 거고요. 어, 리더로는 비스트를 넣고 콜슨을 함께 넣어서 도움을 받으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자동 사냥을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보셨다시피 시간은 삼 분 이십 초 정도가 나왔고요. 음, 아까 보셨다시피 뭐 특수장비가 <laughs> 예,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뭐 상태, 상황에 따라, 뭐 성장시켜 놓은 상황에 따라 아마 시간은 더 많이 단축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극한 얼배를, 어, 보여드릴 건데요. 예, 극한 얼배 같은 경우에는 녹화를 해놓은 지가 조금 오래됐어요. 한 보름 이상이 지난 영상인데, 음, 새로 녹화를 하는 것도 크게 의미는 없기 때문에, 예, 녹화했던 영상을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극한얼배는 보셨다시피, 어, 윈터솔저를 리더로 놓고 슈리와 함께 진행을 했고요. 뭐 점수는 십칠만 점 정도가 나왔는데, 어, 글쎄요, 뭐 이것도 역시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게 어느 정도냐에 따라 점수는 훨씬 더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지금 저의 상태를 보셨으니까 이 정도 상태일 때 이 정-, 이 정도의 어, 성장 정도일 때는 이 정도 점수가 나올 수 있구나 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 다음으로 월드보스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십 단계를 도전을 해볼 건데 음, 성공할지는 모르겠고요. 자, 리더로는 비스트를 넣고요. 어, 협력 영웅으로 일단 발키리를 넣고 딜러를 블랙 위도우로 하고요. 협력 영웅들 스트라이커로 울버린, 헐크, 윈터솔저, 베놈, 퀵실버를 넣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월드보스 얼티밋 십 단계를 블랙 위도우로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어, 중간에 몇 번 계속 실패를 하다가, 어, 스트라이커 영웅, 협력 영웅을 케이블에서 그루트로 바꾸고 시도를 했는데 결국에는 클리어를 하게 됐네요. 뭐 월드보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십 단계를 클리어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안 했는데, 어, 클리어를 해서 사실 저도 좀 당황을 <laughs> 했고요. 어, 솔직히 클리어 못할 줄 알았습니다. 예, 솔직히 블랙 위도우는 십 단계까지는 무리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십 단계를 클리어를 해서 조금 당황스럽기도 하고 생각보다도 성능이 좀 더 좋구나, 어, 라는 거를 생각하게 됐고요. 뭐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어, 어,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네, 어느 정도를 더 성장시키느냐에 따라서 제가 보기에는 뭐 더 높은 단계까지도 블랙 위도우로 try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개인적으로는, 음, 블랙 위도우를 조금 애착을 가지고 있어요. 어, 예뻐서가 아니고요. 음, 보시면 이천십오 년에 제가 카페에 썼던 글이더라고요. 예, 제가 마블 퓨처 파이트를 하면서 처음으로 육성 캐릭터를 만들었던 게 블랙 위도우였다라는 걸. <laughs> 예. 자, 이렇게 첫 번째, 저에게 첫 번째 육성이었다라는 나름의, 예, 의미가 있는 캐릭터 블랙 위도우였고요. 키워두시면 나쁘진 않는 캐릭터니까 뭐 키워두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유니폼 같은 경우에는 음, 뭐 당연히 다른 유니폼보다 인피니티워 유니폼이 좋은 건 확실하고요. 다만 지금 당장 수정이 부족하다, 그리고 또는 조만간 있을 이 차 업데이트에 구매해야 될 유니폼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미뤄지는 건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쩔 수 없고요. 블랙위도우도 하지만 좋은 캐릭터니까 나중에라도 뭐 여유가 되실 때 유니폼을 구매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현재로서는 우선순위는 아니라는 거, 뭐 안타깝지만 그게 현실인 것 같네요. 네. 자, 그럼 여기까지 블랙위도우 인피니티워 유니폼의 리뷰 영상이었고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